자, 농협하면 엄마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건 믿을 수 있는 재료를 제일 먼저 얘기하시잖아요.
그럼요. 100% 우리 농산물, 특히 가장 중요한 주인공인 배추가 강원도 고랭지.
네. 어머.
이거 귀합니다. 요즘 귀합니다.
지금 어머님들이 요 강원도 고랭지 배추 보시면서 어머어머 저거 지금 여름 배추 맞아 하시는데 요즘 폭염에 그리고 한동안 가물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잖아요.
예. 구하기 힘들죠. 예. 또 폭우에, 예. 그렇죠.
그런데 농협이니까 이렇게 귀한 정말 품질 좋은 고랭지 배추를 구할 수 있는 거고요.
네.
그리고 여기 강원도 평창의 고랭지 무가 정말 맛있거든요.
아, 그럼요.
그러니까 주재료는 정말 맛있는 재료 정말 제대로 구했고 나머지 재료도 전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재료만 썼는데 국내산의 천일염 물론이고 고춧가루도 농협의 그 유명한 청결 고춧가루.
네. 야. 네. 청결고추. 청결고추. 예, 찹쌀 전남 한 평 들어가고 마늘값 요새 비싼데 의성 마늘에 생강에 양파값도 비싸죠.
네.
이걸 다 죄다 우리 농산물로.
오, 많이 올랐어요. 그렇죠?
100% 우리 농산물. 예.
그것도 품질 좋은 걸로만. 농협이니까. 자, 그리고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.
아, 네.
지금 김치 준비하시면서 익을수록 맛있어야 되는데 시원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버섯 들어갑니다. 느타리, 새송이, 표고버섯 세 가지 버섯 추출물이 들어가면서 일체 엄마들이 걱정하시는 인공 첨가물은 넣지 않았어요.
느타리. 예. 그렇죠.
규원 씨는 벌써부터.
밥 불고 있어. 오늘 밥을 한 끼도 못 먹어서 피자 한 조각 먹었어요, 하루 종일.
<laughs> 자, 들었어요. 자, 그러니까 요즘 먹을 게 마땅치 않잖아요.
아, 이게 생각. 네. 예, 피자.
입맛 없잖아요.
특식으로 피자가 나왔거든요, 오늘 회사에. 그래서 피자 한 조각.
<laughs> 자, 그래서 요거 짝짝 찢어가지고 따로 뭐 자르실 필요도 없고요.
예. 아, 얹어가지고.
그냥 엄마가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한 입 싹 넣으시면 되는 거죠.
예. 엄마가 이렇게 어렸을 때 많이 해주셨는데.
맛있죠. 이게 저희가 갓 담근 김치로 보내드릴 거거든요. 그러면 입맛 없을 때 생생하게 살아있는 이 김치맛 너무너무 좋고요.
오, 약하다.
이거 규원 씨 지금 맛보셨는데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
예. 드셔보세요.
요게 진짜 오늘 주문을 하시면 묵은 김치 보내드린 게 아니라 갓 담근 김치로 보내드리거든요.
네, 갓 담근 김치로. 야, 아삭하고 시원한 김치죠.
야, 진짜 잘 졸였어요.
이야.
그리고 배추가 정말 좋아요.
자, 네. 자, 그리고 제가 요리 요즘 뭐 백주부다 뭐 셰프다 해서 인기인데 저도 한번 요리를 이렇게 김치만 삼겹살에 얹어가지고 쫙쫙 잘라가지고 이거 뭐 야, 갓 담근 김치니까 식감이 또 삼겹살하고 기가 막히게 어울리거든요.
네. 네. 야, 이거 제가 먹어봐도 되죠?
한 조각 드셔보세요. 예, 드셔보세요. 예, 기가 막힙니다.
사실 규원 씨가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거 없어요.
이것도. 예, 한 거 없어. 김치만 얹었어.
<laughs> 삼겹살 위에 김치만 얹었는데 되게 근사해 보이거든요.
요리 못합니다. 예, 요리 못하는 남자인데. 예, 예,
그리고 따로 쌈 필요 없고 쌈장도 필요 없어요. 이렇게 드세요.
예. 예.
와.
그 고기의 쫄깃함과 아삭함이 또 만나면 김치에.
와. 아삭아삭. 이건요, 지금 살짝 덜 익은 생김치인데 이거는 맛있어요.